자, 요거는 이제 total market cap 2번 alt 시총과 alt 시즌 index를 비교해 놓은 거예요. 우리가 보고 있는 따로. 그래서 비트 시즌으로 비트만 올라가고 alt 재미없을 때 바닥을 찍으면 어떻게 했죠? 수축했으니까 팽창해주고 다시 수축하고 팽창 엄청 해주고 하락 divergence 나오면서 고점을 만들었던 게 2017년이고, 그쵸? 21년도 같은 경우도 엄청 이때 비트만 가고 재미없다가 alt 한번 해주고 그 다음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21년도에 다시 랠리 나오면서 이러면서 다시 alt들 고점 나와주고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대충 우리 여기다가 내려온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요게 남은 거고 이제 여기서 이게 남은 거죠. 이게 남은 거다. 이렇게 가면서 가는 거. 그죠? 대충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있다라고 본다. 그러면 훨씬 더 alt한테 좀 혹독한 시기다. 왜냐면 비트 시즌에 거의 그게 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alt의 기회의 순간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데이터죠. 여러분들이 지금 알트코인들 안 오르고 지루하고 막 짜증난다 너무 괴로워하시지 말고 그냥 수량에 집중을 하세요. 그러니까 망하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갖는 게 일단 더 중요한데 그거는 못 가지신 분은 사실 코인 투자 안 하시는 게 맞고 그냥 망하지 않는다는 이제 확신을 가져서 화랑도반분들처럼 그냥 얼마라도 계속 주우실 수 있는 이 정도 상태가 되지 않으면 사실상 코인 투자는 안 하시는 게 더 건강에 좋습니다. 왜냐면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망하지 않을 확신이 없는데 마이너스 50% 막 넘어갔는데 어떻게 투자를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망하지 않을 확신이 있으면 마이너스 50% 되면 이렇게 되죠. 싸니까 얼마라도 더 죽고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구나. 그러면 딱 1년 넘게만 좀 있다 보면 사이클 top으로 가겠네. 이걸 알면 지금 눈을 뒤집고 얼마라도 주우려고 하는 당근에다 뭘 더 팔 게 없냐라는 정도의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laughs> 도반분들처럼 당근에 이제 더 팔 게 없다 이런 얘기하시는 것처럼 그런 지경으로 갈 수 있다. 근데 그건 진짜 확신에서 오는 건데 그 확신은 사실 누구도 줄 수가 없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인문학 얘기를 드리고 수축과 팽창이 뭐 이런 지겨운 얘기를 계속 하는 것도 결국에 다 원리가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25년 하반기로 갈수록 엄청난 불장의 끝으로 갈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결국에 알트코인의 시총은 계속해서 부의 바구니를 확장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걸 확신을 못하면 사실상 투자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alt 시총 차트인데 alt 시총 차트가 여기 top을 찍고 부의 바구니 확장했죠. 그 다음에 여기 지지를 받았죠. 그쵸? 부의 바구니가 확장이 된 거잖아요. 그쵸? 지지하고 이렇게 해서 확장을 하고 또 이렇게 될 거다. 이거를 알기 때문에 계속 갱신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역할을 그 세상의 부의 바구니, 자산의 토큰화 시대에 자산이 다 알트코인들 위로 올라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미래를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거 이해 못하면 사실 투자하기 좀 어렵다. 좀 이야기 드리고.